겨울에 따뜻한 커피는 딱 이렇게 커피잔에다 먹어야지만 이게 딱 제맛인데, 이 커피잔에 커피를 주는 그런 커피 전문점이 진짜 말 그대로 요즘엔 거의 없죠. 아. 응. 거의 없었지. 여기다 설탕을, 시럽 넣으면 맛없어. 설탕을 딱 넣어야 돼. 설탕을 넣고 설탕이 밑에 쫙 깔려야 돼. 하나 더 넣어야 돼. 저으면 안 돼. 저으면 하나 더. 저으면 안 돼. 딱 이 설탕을 두 개를 딱 넣어요. 딱 두 개를 넣어. 그런 다음에 젓지 말고 그냥 이대로 딱 먹으면 은은하게 달달하니 딱 괜찮아. 지금 이게 핸드드립인데, 핸드드립이 압력으로 커피를 추출하지를 않아서 기름기가 없어요. 어. 압력으로 내리면 기름기가 있는데 이건 기름기가 없어, 핸드드립은. 그래서 맛이 더 깨끗해. 근데 문제는 이제 이거는 겨울에만 먹을 수 있지. 왜냐면 아이스로는 먹으면 티 하나도 안 나. 이 핸드드립 그 원두 중에 쓴 거 있잖아요. 쓴맛 나는 거. 그 아이스로 먹으면 느낌이 하나도 안 나. 그 쓴맛이. 예, 따뜻하게 먹었을 때만 느낌이 나거든. 그래서 겨울에만 여기 와서 제가 이걸 먹습니다.